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마법 같은 플레이와 사람들을 매료시켰던 선수로 무한 발놀림, 스피디한 움직임으로 제2의 피구에 가장 근접했다는 평가를 받았던 뉴 피구. 그 누구보다 아웃프론트 킥에 능했지만 불행하게도 빅무대에서 큰 빛을 보지 못한 비운의 선수 히카르두 콰레스마입니다. 1983년 9월 26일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태어났던 콰레스마는 6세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는 아픔을 겪습니다. 이건 불행의 시작일 뿐이었죠. 유럽에서 가장 차별받는 소수민족이라 할 수 있는 집시였기에 어딜 가든 어린 콰레스마는 차별의 대상이었습니다. 반항적인 그의 성격은 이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어머니는 하루 종일 일을 해야 했을 정도였습니다. 집안 대대로 축구선수 출신 집안이었던 터라 콰레스마는 어머니가 일을 하러 간 사이 작은 할아버지에게 축구를 배우며 대부분의 어린 시절을 보냈고, 콰레스마가 축구선수로 꿈을 키워가는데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작은 할아버지는 포르투갈 국가대표 출신으로 선수 시절 리그 준우승을 이끈 핵심 미드필더였습니다. 하키 선수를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축구 교육을 배우겠다고 어머니에게 이야기한 때는 그의 나이 11살 때였습니다. 어머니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축구를 택한 콰레스마는 16세 이하 포르투갈 대표를 거치며 우승컵을 손에 넣은 후 본격적으로 포르투갈 내에서 이름 있는 유망주로 알려지게 됩니다. 리스본 소속 유스팀에서 뛰던 콰레스마는 루마니아 대표팀 감독을 했던 라즐로 볼로니 감독을 만나면서 축구 인생에 큰 전기를 마련을 합니다. 2001년 부임한 볼로니 감독은 어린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기용했던 감독이었고, 콰레스마를 비롯해 83년 동갑내기 휴고 비아나까지 등용을 합니다. 17세의 나이인 2001년 8월 스포르팅의 성인팀에서 데뷔전을 치른 콰레스마는 경기 종료 직전 교체 투입되어 짧은 플레잉 타임에도 불구하고 현란한 개인기를 선보이면서 볼로니 감독의 마음을 휘어잡습니다. 처음으로 리그 경기에서 풀타임을 출장을 했던 날, 콰레스마는 바르짐을 상대로 무려 3개의 도움을 올립니다. 순식간에 팀 내 시망 사브로스와 더불어서 최고의 도우미에 올라선 콰레스마. 주전 라이트 윙으로 입지를 굳힌 콰레스마는 10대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스포르팅 리스본의 상징적인 배번 20번을 배정받는 영광을 누립니다. 20번은 시망 사브로사가 달았던 번호이기도 했기 때문이죠. 당시 스포르팅의 득점기계 마리오 자르델이 시즌 42골을 터뜨리며 유럽 최고 득점자로 올라섰을 때 바로 옆에서 그를 도운 이가 콰레스마였습니다. 데뷔 시즌 2개 우승컵을 손에 넣으면서 콰레스마는 스포르팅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유망주로 우뚝 섭니다. 2년 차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합류하면서 챔스에서 활약을 이어간 콰레스마는 인터밀란을 상대로 하비에르 자네티를 당황시키는 환상적인 기량을 선보이며 해외 스카우터들의 영입 리스트에 이름을 올립니다. 스포르팅과 제휴협정을 통해서 선수 이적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세리에의 명문 유벤투스와 인터밀란, 라리가의 신흥 강호 데포르티보 라코냐 등이 콰레스마의 영입에 적극적이었지만 콰레스마가 최종 선택을 한 것은 다름 아닌 카탈루냐의 바르셀로나였습니다. 2003년 여름 바르셀로나의 호첸바크 임대와 현금 85억을 더해 캄프누에 입성을 했지만 이때 같이 입성한 호나우지뉴에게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몰렸고 팀플레이에 적응하지 못했던 콰레스마는 기대에 못 미치는 활약을 보이다 포르투로 복귀합니다. 부진과 부상이 겹친 게 컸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콰레스마에게 상당한 기회를 준 건 사실이었습니다. 대체로 어리고 검증이 잘 안된 선수한테 기회를 잘 주곤 했고 대표적으로 시망 호첸바크, 지오바니도 그러했죠. 그러나 신뢰만큼 해주지 못했고 엔리케와 루이스 가르시아에게 자리를 내주고 맙니다. 콰레스마가 복귀하면서 포르투는 데쿠 플러스 현금을 바르사에게 주었고 바르사에 가서 계속 달던 20번은 그대로 데쿠가 물려받게 됩니다. 피구의 뒤를 이어서 세계적인 윙으로 성장을 할 것 같았던 콰레스마는 몸과 마음에 상처만 남긴 채 포르투갈로 복귀합니다. 복귀한 이후 맞이한 2004-2005 시즌부터 2년 동안 그야말로 콰레스마의 진가를 다시 한번 확인해주는 무대였습니다. 리그 통틀어서 도움 1위를 기록했던 콰레스마는 현란한 드리블로 상대 선수들을 압도했습니다. 콰레스마가 복귀한 포르투는 리그와 컵대회 우승을 이루어내며 리그 최고 구단임을 재확인합니다. 콰레스마가 포르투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은 증거 중 하나가 당시 포르투 유니폼 매출의 60%가 콰레스마였을 정도였습니다. 4시즌 동안 포르투갈 리그에서 전성기를 구가한 그는 2008년 여름 주제 무리뉴 감독의 부름을 받고 인터밀란으로 유니폼을 갈아입습니다. 이적료만 300억이었죠. 그러나 콰레스마는 중원의 오른쪽에서는 하비에르 자네티에게 밀리고 중원의 왼쪽에선 설리 문타리에게 자리를 내주고 벤치를 달구는 일이 늘어났고 시즌 세리에 A 최악의 선수로 선정될 정도였습니다. 세리에 A는 그 전부터 윙어들의 무덤이었고 레코바, 피구, 카모라네시, 네드베드, 피오레를 제외하고 티에리 앙리도 윙어로 실패한 사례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또다시 빅리그에서 실패했던 가장 큰 이유는 불성실한 태도와 떨어지는 융통성 때문이었습니다. 콰레스마는 팀을 옮길 때마다 동료들이나 감독과 불화를 겪었고 너무 이기적인 플레이를 선보여 경기의 흐름을 끊었습니다. 패스를 해야 할 타이밍을 잡지 못한 것이었죠. 너무 플레이메이커 역에 치중된 스타일도 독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미 검증된 빅클럽에선 각 자기 팀의 에이스가 있는데 굳이 많은 돈을 들여가면서 중앙 미들도 아닌 윙어에게 플레이메이커를 맡기는 것도 부담이었고 양날의 검 같은 선수가 바로 콰레스마였던 것입니다. 잉글랜드 첼시로 6개월 임대 계약을 맺고 팀으로 옮긴 콰레스마는 이제 국가대표팀에서 나니에 밀려 4옵션이 될 정도였습니다. 볼을 많이 끄는 타입의 선수가 EPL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가 모두가 우려했습니다. 역시나였죠. 포르투갈 대표팀 옛 스승 스콜라리가 원해서 데려왔지만 정작 스콜라리 감독이 잘리면서 콰레스마가 붕 떠버립니다. 기회도 받지 못한 채 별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다시 인터밀란으로 2009년 여름 복귀합니다. 무리뉴 감독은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었지만 2009년 최악의 먹튀상을 받을 정도로 계속된 부진에 결국 2010년 5월 포르투갈 대표팀 예비 명단에도 빠지는 굴욕을 겪습니다. 콰레스마는 계약 기간을 3년이나 놔두고 3분의 1 정도의 몸값에 베식타스로 이적을 하며 먹튀 인증까지 받게 되었죠. 100억의 터키 리그로 건너간 콰레스마가 부활할 것이란 확률은 지극히 낮아 보였습니다. 베식타스는 전 시즌 터키 리그 4위로 밀려났고 자존심 회복을 위해서 새 사령탑으로 레알 마드리드의 출신 감독 베른트 슈스터 감독을 임명한 데 이어서 콰레스마까지 영입해 의욕적으로 다음 시즌을 준비합니다. 여기에서 콰레스마가 폭발합니다. 2010년부터 2012년까지 73경기에 출전해 18골 27도움을 기록하며 터키컵 우승을 차지했고 기적처럼 부활에 성공을 한 것입니다. 이제서야 겨우 인터밀란의 실패를 베식타스에서 지울 수가 있었죠. 유로 2012 대표팀에 승선을 하면서 포르투갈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자원으로 활약합니다. 30대에 접어들며 이제 다시 고향 포르투갈로 돌아갈 생각을 했던 콰레스마는 FC 포르투로 복귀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콰레스마의 개인 플레이가 줄어들고 팀 플레이에 더욱더 눈을 뜨면서 실력이 상승합니다. 유로 2016에선 16강전, 크로아티아전 천금 같은 결승골로 포르투갈 우승에 적지 않은 기여를 합니다. 기량이 한풀 죽었다는 평을 받으며 잊혀진 스타가 될 뻔했지만 오랜 시간 동안 포르투갈 축구의 상징적인 존재로 살아남았던 히카르두 콰레스마. 20대 때보다 30대 이후 더 많은 A매치를 소화했고 2018 월드컵에선 그를 대표하는 아웃프론트 환상골을 보여준 그는 공을 가지고 있을 때 행복하다. 물론 뺏길 위험은 있다. 그것이 축구라고 이야기합니다. 개인기에 의존해 실패도 했고 비난도 많이 받았던 선수였지만 그가 축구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도전 정신이었습니다. 40살을 앞두고 있는 그는 여전히 그라운드에서 그의 도전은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프로 시절 통산 400골 이상 넣었던 북유럽의 골잡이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